안녕하십니까, 바둑스쿨 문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국의 구단과 대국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중국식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장 무난한 정석입니다. 밑으로 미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비슷해요. 호구 치는 데까지. 보통 협공은 잘 안 하는데 협공해도 비슷하긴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변 쪽이 별게 없어서 근데 상변 쪽으로 흘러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 정도는 이제 단순히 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막아서 아, 이 단 젖혀가지고 귀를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우변보다는 이제 상변이 중요하기 때문에 백도 받진 않고 좌상 쪽에 그것도 받고 싶진 않아요. 젖혀도 별 타격이 없어서 그대로 놔두고 <clears throat> 한 번 더 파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중반전인데요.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호구 자리 가만히 늘어둘까요? 끼고 있네요.
하나,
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끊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른 데 두는 것보다는 이거 막상 커 보이는데요. 이게 살리는 게 다음에 한 칸 압박이 있어가지고 거의 선수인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먹어놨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작은, 작은 듯 보이지만은 먹는 게 정수였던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그거 끊는 게 되나요? 그건 이상해 보입니다. 지금 이걸 치고요.
초읽기를 하나 시작합니다.
치고 치고 나서 여기를 뛰게 되면은 여기를 뭐 끌어 먹거나 할 수 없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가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하나 띄워야 돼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찔러봤자 어차피 더 들어올 순 없어요. 아, 그 정도라면은 이상했죠, 백이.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끊어오나요? 끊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쪽으로 끊을 줄 몰랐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띄워야 될 것 같아요. 모양이 근데 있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그게 돼. 아, 그게 되면 최악이다. 아, 그 수가 안 보였을까? 에휴. 아, 그 수를 못 봤지? 그냥 이어놓을걸. 아, 좋았는데, 바둑이. 좀 친 건 좀 작았어요. 그냥 먹겠습니다. 아, 왜 마우스가 아, 왜 그러지?
둘, 하나,
참, 집중을 못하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아, 오늘 자, 지금부터 집중해 보겠습니다. 아, 아, 바둑이 아, 좋았는데 어디가 큰 자리일까? 일단 한 점 살려 나오는 거
둘, 셋, 넷,
다음에 끊는 수가 있으니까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끊어 먹는 것까지 해버려도 괜찮아요. 어차피 아니다, 나올 수가 있네. 치고 나오네 이게.
마지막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못 나오잖아. 아, 집중을 못하냐. 일단 그래도 이거 먹는 건 아니야. 이쪽부터 밀자. 이선 달리는 게 막상 큰 것 같아. 이게 맞고 나서 뭐 젖혀서 패 만드는 건 있지만은 뭐 지금 당장 뭐 할 순 없겠죠. 아, 당장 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패감이 그렇게 많진 않을 텐데. 이게 한 수 늘어진 패인데요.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백이 나와 끊을 순 없어요. 간접 보강하면서. 아, 미세하다, 미세해. 아, 이게 되면 좋은데. <clears throat> 막을 땐 나와서 끊겠다는 겁니다. 두 점 버리고 두겠다는 작전이죠. 늘어가는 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 그게 되나? 찌르는 거, 지금 찌르는 거. 아, 승부다. 아, 일단 이쪽 뛰어야 돼. 어, 제 묘수를 본 것 같아요. 지금 평범하게 두는 게 아니고 나와 끊었을 때 입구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치고 나와서 끊을 텐데 밑으로 입구자를 백이 저도 못 봤고요. 상대도 못 봤을 거예요. 아, 먹어야 되나? 아, 안 받아도 됐었는데 이거. 어딜 둬야 될지 모르겠네요. 좋은 자리인가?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음, 자, 이제 끝내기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중앙이 더 큰가요? 아, 중앙이 더 컸네. 아, 그 자리가 더 컸어. 여섯 집 정도 되는 자리니까. 차라리 이거 밑으로 넘어가는 게 낫겠다. 이쪽을 중앙에서 네 집 났네. 생각보단 별거 없었고요. 마지막으로 막는 게 큽니다. 이 두 집 반, 오십오, 육십 집, 삼십팔, 사십팔, 사십구, 오십, 육십. 아, 이건 흑이 이겼네요. 아, 이게 참 쉽진 않은 바둑이었습니다. 자, 상변에서 입구자를 발견해서 이겼네요. 어려운 내용이었었는데, 아, 좌변에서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수읽기 집중력을 좀 잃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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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어이가 없다. 아, 아, 열받는데요. 아, 이거, 아, 마지막 꼼수에 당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아, 오늘은 뭔가 집중력이 너무 안 좋았고, 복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어처구니 없는 걸 참 많이 이겼는데 이걸 당해서 졌네요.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용이 너무 안 좋았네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